안녕하세요. 천재개미입니다. 오늘은 차이나 전기차가 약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차이나 전기차에 물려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현재 물타기가 가능한지 또는 신규로 매수가 가능한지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이 일어나면서 유가가 상승을 하고 있고 또 전날 중국 증시 대외 불확실성에 투자 심리가 위축되면서 약 하락하였다. 자, 오늘도 비구이위안 디폴트 우려로 계속해서 장중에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중국 증시가 긴 휴장을 마치고도 큰 상승을 보여주지 못하고 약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다행히 중국 증시가 하락하는 와중에도 차이나 전기차가 나쁘지 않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차이나전기차 물타기가 가능한지 또는 신규 매수가 가능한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좋을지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차이나 전기차의 일봉을 보시게 되면 오늘 장중에 약 이십일선 가까이까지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윗꼬리를 달긴 했지만 일단은 오일선과 십일선 위에 일봉이 위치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전 저점을 찍었던 팔천육백 원을 깨지 않으면서 다행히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오른쪽에 제가 지지선을 그어 놓았는데 이렇게 지지선이 생겼다라고 할 수 있고 볼린저 밴드의 범위가 굉장히 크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하락을 하더라도 이 근방에서 멈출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어드린 이 지지선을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의 손절선으로 잡고 충분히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구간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주봉으로 보았을 때 알에스아이 지수도 약간은 과매도에 가깝고 또 다행히 오주선에 붙었기 때문에 충분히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의 반등은 기술적 반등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장기적인 관점이나 또는 추세적 관점에서의 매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선을 마감하지 못하였고 이평선들의 이격도가 여전히 벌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충분히 추가적인 하락의 가능성, 반등을 하더라도 그 수익은 저는 포기해야 되는 지점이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더 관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매수를 하시는 분들은 기술적 반등으로 단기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맞고 손절선 등을 잘 설정해서 반등이 나왔을 때 확실하게 손절을 하면서 평단을 낮추는 이러한 방법 정도로 활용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중국 증시가 아직까지 여전히 확실한 반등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고 여기서 이 상승 추세선이나 지지선이 깨지게 된다면 충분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매수를 하실 때는 꼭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시고 기술적 반등이라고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해주시면은 훨씬 더 안전하게 투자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하지만 그럼에도 비야디의 경우도 약간의 양봉이 오늘 나오는 모습이고 비야디의 경우는 실적이나 판매량 이러한 것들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반등을 할 때 이슈들로 묶이면서 상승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씨에이티엘도 마찬가지로 최근에 테슬라의 이 엘에프피 배터리, 씨에이티엘의 배터리가 장착되었다, 이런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판매량, 실적 이러한 관점들에서 비야디나 씨에이티엘이 충분히 반등을 해준다면 차이나 전기차도 괜찮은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중국 전기차, 중국이라서 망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잘 관망을 통해서 좋은 매수 시점을 잡으시면은 좋은 수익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지만 중국 증시 그리고 중국, 중국 관련 주식들이기 때문에 최근에 계속되는 중국의 부동산 이슈, 뭐 디플레이션 이슈 이런 여러 가지 이슈들과 악재들은 여러분들이 꼭 생각을 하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장기적인 관점에서 분명히 저는 차이나 전기차의 가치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최근에 실적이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경제적 이슈가 해소가 되고 나중에 추후로 갔을 때 이 전기차가 시장을 장악하게 된다면 충분히 성장 가능성이 있고 분명히 상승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이런 회사의 가치나 호재, 뉴스, 이슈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항상 매수를 할 때는 시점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러한 관점에 있습니다. 차이나 전기차의 이러한 가치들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중국의 경제적 악재들이 있긴 하지만 나중에는 결국에 해소된다라고 했을 때 이러한 관점에서 결국엔 주식은 어떤 시점에 어떤 가격에 매수하는지에 따라서 수익이 나뉜다라고 생각을 하고, 차이나 전기차의 경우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의 가능성이 있긴 하지만 계속해서 하락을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 구간이나 또는 앞으로 횡보 구간 이후에 여기 구간이 굉장히 좋은 매수 시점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들이 다 관심을 가지지 않을 때 또는 관심이 이렇게 식었을 때 이럴 때 분명히 좋은 바닥권이 나오고 여러분들이 모를 때 좋은 상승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안 좋게 부정적으로 보지 마시고 만약에 물려 계시다면 단기적으로 평단들을 조금씩 낮춰가면서 충분히 좋은 시점들을 잘 잡아가신다면 여러분들이 나중에는 꼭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잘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의 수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